13번입니다. 자, 곡선이 있죠. 자, 2세타라고 해서 사협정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자, R제곱이기 때문에 이거는 연주형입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에 그려놨고요. 자, 사인 특성상, 자, 이게 최대값을 가지려면 항상 여기가 2분의 파이여겠죠? 자, 2세타니까 세타는 4분의 파이입니다. 4분의 파이일 때 가장 크죠. 여기서는 요 길이가 3일 겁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가 결과 공식을 알고 있죠. 이거 굳이 그 면적 공식 쓸 필요 없습니다. 자, 면적이 몇입니까? 9죠? 자, 면적이 9입니다. 즉, 여기 면적이 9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조건이 없었으면 정답은 없네요. 자, 6번이라고 하겠습니다. 9가 답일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R이 0보다 크다고 그랬죠? 즉, R제곱이기 때문에 R은 두 개로 나뉘죠. 자, 양수일 때라고 했으니까 얘는 루트 3은 나가니까 3 루트 사인 2세타일 거고요. 음수일 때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그래프를 만약에 따로 그렸으면요. 이게 지금 이쪽 그래프고요. 이쪽이 R이 음수니까 이쪽 그래프입니다. 이 조건에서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절반의 영역만 물어봤기 때문에 자, 9가 아니라 2분의 9가 정답이 됩니다. 자, 참고로요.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는데 만약에 0에서 2파이까지라고 문제가 만약에 나오면 자, 이거의 면적은요. 면적은 9가 됩니다. 자, 왜냐면 여기에서 이 0부터 2분의 파이, 즉 양수일 때 한 바퀴 다 돌았죠? 그때는 이 그래프가 전부 다 그려지기 때문에 그때는 면적이 9입니다. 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상입니다.